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자는 개인의 판단에 따르지만 이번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9월 첫째 주 수급관심주 최종 리뷰 영상입니다. 종목은 총 4개였었는데 이 중 3개 종목이 목표가 달성되었습니다. 매매하셔서 수익 나신 분들은 모두 축하드리고요. 한 종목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인 휴켐스입니다. 휴켐스는요, 여기서 소개를 해드렸죠. 네, 여기 지난주 금요일 종가가 17,950원이었습니다. 17,950원. 이런 가운데 1차 목표가가 19,500원 제시했었고 2차 목표가 20,500원 제시했었습니다. 근데 금요일 그냥 한 방이 있었습니다. 네, 금요일 크게 상승하면서 2차 목표가 20,500원 목표가까지 달성된 모습입니다. 국민연금이 2분기에 지분을 좀 더 늘려서 6월 말 기준 11.19%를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국민연금이 11.19%. 실적의 경우에는 3분기를 저점으로 실적 개선이 전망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 중기적으로는 지난 3월 신규 대표이사로 선임된 신진용 대표이사에 대한 기대감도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수급을 보시면요. 수급이 지난주에 좋았고 제가 이제 뽑았던 거죠. 이제 화요일, 수요일 날 기관이 조금 매도를 하면서 관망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그래서 주가도 그냥 좀 쉬어가는 모습이었고, 근데 목요일, 금요일 다시 기관이 들어오면서 특히 어제 금요일 대량 매수가 들어오면서 큰 상승을 보였었던 거죠. 주봉으로 보면은 한 주간 종가상 14.2% 상승한 거고요. 장중 고가까지 하면은 약 18% 이번 주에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혹시 여기에서 나는 추가로 더 보겠다 그런 분이 계시다면 종가상 19,500원이 강하게 지켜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다음 목표가는 22,000원 수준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화이팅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와이솔이었죠.
네, 여기서 소개를 해드렸죠. 이때 지난주 금요일 종가가 15,950원. 그러니까 9월 4일 금요일 종가와 같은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주봉상 보더라도 그냥 오른 것도 없고 상승한 것도 없고 그냥 종가 기준으로만 보면요. 작년 말 기준으로 해서 국민연금이 5.01%를 갖고 있고 올해 1월 2일 기준으로 KB자산운용이 5.13%를 갖고 있다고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5G에서 어떤 필터요? 네, BAW 필터가 필수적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전반적으로 5G 관련 수혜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라는 말씀 드렸죠. 기술적으로 한번 수급 좀 보면은 월요일, 화요일 매도했던 외국인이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다시 들어오는 모습이고 9월 첫째 주 기관의 수급을 보더라도 뭐 나쁘진 않고요. 그냥 견조했습니다. 목표가에 도달은 하지 못했지만 하반기 이후 꾸준한 관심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하고 있고요. 중간 점검에서 말씀드린 대로 여전히 1차 목표가는 17,500원 제시할 수 있겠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손절 및 비중 축소를 고려해야 하는 가격은 지난번 제시했던 것처럼 종가상 15,000원이 강하게 지켜지지 못하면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세 번째 종목은 지트리비엔티였죠. 지난주 금요일에 종가가 여기였죠. 29,100원. 근데 1차 목표가가 얼마였죠? 32,000원. 그냥 이틀 만에 1차 목표가 왔습니다. 그런 상황이었고요. 이미 지난 수요일 중간 점검 영상을 하기 전에 1차 목표가 32,000원에 도달했습니다. 이번 주 종가만 놓고 보면 7.9% 상승한 거고요. 장중 고가까지 계산하면 한 주간 14.6% 상승했었습니다. KB자산운용의 지분이 높다는 말씀을 드렸고 안구건조증 임상 3상 관련돼서 9월부터는 관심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고 말씀을 드렸었죠. 수급을 보시면 기관의 매도는 지속되고 있지만 매도하던 외국인이 조금 다시 들어오는 모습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 보면은 딱 보면은 이평선이 정배열이죠. 정배열의 모습을 갖추고 있어서 기술적으로는 아직도 양호한 모습이다. 2차 목표가 혹은 조금 더 보시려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우선은 32,000원을 강하게 돌파 후 안착해준다는 전제가 깔린다면 2차 목표가인 35,000원 수준까지의 상승까지는 열어둘 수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조정이 오더라도 종가상 30,400원이 강하게 지켜지지 못하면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화이팅입니다. 네 번째 종목은 아모텍입니다. 어디서 소개를 해드렸죠? 이와 같은 장대 양봉이 나오고 지난주 금요일 종가가 32,300원이었죠. 근데 1차 목표가 35,000원에서 36,000원 제시해드렸는데 꾸준히 상승해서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모두 계속 35,000원 위로 반등 시도가 나오면서 종가만 놓고 봐도 목표가 도달된 상황이고요. 한 주간 종가만 기준으로 보면 한 9.6% 상승했고 장중 고점까지 계산하면 큰 차이는 없지만 10.3% 한 주간 상승을 했습니다. 6월 말 기준 국민연금이 8.61% 갖고 있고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12.8% 보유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죠. 시장에서는 내년 MLCC 모멘텀에 대한 기대가 큰 듯 보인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수급 해설을 보시면 지난주 금요일에 제가 외국인도 한 3만여 주 매수가 들어왔지만 특히 기관의 수급을 보고 지난주 금요일 하루치 기관 수급을 보고 소개한 것이었는데 제가 잘 봤나 봅니다. 운이 따라주었는지 지난주 금요일 이후 연일 기관의 매수는 이어지고 있고 차트를 보더라도 캔들상 6거래일 연속 캔들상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6거래일 연속 캔들상 양봉이 나오고 있고 크게 밀리지 않고 야금야금 상승하고 있는 이 상승, 그 중심에 누가 있다는 거죠? 거래량 아래 지금도 봤지만 기관이 있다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6월 말 기준으로 국민연금이 8.6, 미래에셋이 12.8, 그럼 둘이 합쳐서 벌써 20%가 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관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도 볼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조금 더 보시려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면 단기적인 관점에서 익절 및 비중 축소를 고려해야 하는 가격은 종가상 33,800원이 강하게 지켜지지 못하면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 타겟 가격은 38,000원 수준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컸지만 9월 첫째 주 수급관심주 4개 종목 중에 3개 종목이 목표가에 도달해서 다행이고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관심 감사하고요. 내일 9월 둘째 주 수급관심주 영상은 일요일 오후 6시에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물론 멤버십 절친에 가입하시면 오늘 오후 6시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물 아래 좋아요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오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